안녕하세요. 오늘은 요 베라 타워를 해볼 거예요. 짜잔. 오! 요게 지금 타워가 엄청 높거든요. 그래서 할 수 있을까? 모르겠네. 아! <laughs> 그럼 뉴욕 치즈케이크를 스프링 한번 달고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할 수 있을까? 저 원래 요거 로블 엄청 점프맵은 엄청 못하거든요. 그래서 스프링 달고 하는 건데. 이걸 깰 수 있을까? 나 이거 되게 못한데. 우와, 위로 올라와졌어. 그럼 나야 좋지. 여기는 뭐지? 페이크인가? 오, 오, 아니. 근데 왜 이렇게 말이 없지, 난? 렉 너무 많이 걸려. 이거 못 깨겠다. 너무 어려워요.